와, <laughs> 멋진데? 잘 해놨다. 이곳이 청운각이에요. 청운각. 그러니까 우리 청와대 앞에 청운초등학교, 어유 뭐야, 이렇게 돼 있네. 있잖아요. 어, 자료실 영상관 있고 옆에가 있으니까 이쪽부터 가서 한번 볼게요. 와, <laughs> 어, 옛날 집을 저렇게 어, 잘 해놨네. 잘 해놨어. 어, 이 집이죠, 이 집. 이 집이, 그러니까 바로 이 집 담 넘어가 문경초등학교, 그 당시에 문경소학교, 고등학교, 문경, 어, 국민학교죠. 국민학교, 어, 그 당시에 거기서 근무하고 박정희 전 대통령이 여기에, 오! <laughs> 여기에 거처하시던 방이래요, 이게. 이야, 이야, 방 작은 거 봐. 와, 옛날엔 다 방이 이랬어요. 와, 직접 사용하시던 책걸상. 어, 겁나 작어. 걸상도 작고 책상도 작고. 실제로 여기 나중에 대통령 되시고 난 다음에 오셔요. 오셔가지고, 와, 그 당시 사진들 다 걸어놨네, 이렇게. 이야, 내가 여기 문경초등학교 때, 아, 지금 이제 초등학교라고 하니까 문경초등학교에서 근무하면서 내가 청운의 꿈을 품었다. 만주로 가서, 어, 새로운 인생을 살겠어. <laughs> 꿈꾸셨던 곳이죠, 여기. 이야, 잘 해놨네. 이것도 완전히 복원을 다 해놔가지고, 어우, 좋아요, 좋아. 이야, 여기 이제 방명록 적고, 아, 이렇게 해서 여기 와서, 아, 참배도 하고 그러라고 해놨네. 아, 음. 저쪽 자료관 다 보고 나왔고요. 여기 일하시는 분이 설명하시기를, 이 건물 있잖아요. 이거 초가집. 이거는 그때부터 그대로 있던 집이래요. 개보수를 조금 했을 뿐이지 그대로고, 저 방도 그대로, 어, 계시던 곳 맞대요. <laughs> 어이구. 이야, 대단하네, 대단해. 아, 멋져요, 멋져. 이쪽 지역에 구미도 그렇고 생가 쪽도 그렇고 이쪽도 와서 보면은 싹 정비가 잘 돼가지고, 어, 무척이나 또 일하시는 분 설명하시는데 나름의 프라이드를 느끼는 그런 곳이네요, 이 지역에. 이야, 여기 이곳이, 어, 박정희 전 대통령의, 어, 한 삼 년 근무하셨죠? 어, 그때 계시던 그런 곳이에요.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을 눌러주세요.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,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. 그런데요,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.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.